<laughs> 여러분, 제가 해냈습니다. 제가 해냈다고요. 수시 8광탈을! 마음을 다잡고 백석예대 수시 2차 모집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스! 자, 진학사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주겠습니다. 이곳을 또 들어올 줄이야. 사실 다시 들어올 줄 알고 있었어요. 진학캐시 55,000원 먼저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. 피용 피용 퐁퐁퐁퐁퐁퐁퐁. 일단 이 거금 용돈에서 55,000원을 들여서 백석예대 2차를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申请完成。
발성 연습도 안 하던 나를 어떤 교수님이 뽑아주겠어. 발성 연습도 안 하던 나를 어떤 교수님이 뽑아주겠어. 발성 연습도 안 하던 나를 어떤 교수님이 뽑아주겠어. 제가 지원했던 8개의 학교 먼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서울예술대학교, 동아방송예술대학교, 호원대학교, 경희대학교, 서경대학교, 홍익대학교, 백석예술대학교, 한양대학교를 지원했습니다. 한양대 영상을 짧게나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때 놀았지 아직 솔직히 진지하지 못했지. 1차도 한 개도 못 붙었고요. 전 제 입시곡이면 그들의 눈빛을 사로잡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제 망상이었다는 거를 깨닫고 정시까지 열심히 연습을 해서 겉만 뻔지르해 보이지 않는 기본기가 갖춰진 그런 실용음악과 보컬 학생으로 거듭나기 위해 열심히 연습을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생일 때 봇치더락 버전4 이치방쿠지가 10개밖에 안 남아서 통을 털어서 라스트상 피규어를 받았었는데요. 까먹고 있다가 이 더블 찬스 이거 이치방쿠지 사이트 들어가면 할 수 있대서 10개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 봇치더락 버전4 클릭, 다음으로 월 구매 횟수 난 설문조사를 하도록 할게요. 이번에 조금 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다 만족도 최상을 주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이제 제가 남았던 10개 상이 I상 2개, J상 1개, 이 파일 K상 2개, L상 5개가 남았었고요. 이 L상에서는 보치 2개, 료 하나, 키타 하나, 후타리? 후타리가 이름 맞 아무튼 후타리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남은 건 확정은 니지카밖에 안 나왔더라고요. 불쌍해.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실 한 개 남았어요. 어? 야, 나 이거 됐어! 야, 더블 찬스가 됐어, 더블 찬스. 이거 라스트상 한 개 더 보내준대, 피규어. 여러분, 저 당첨됐어요!